그분, 부처님, 공양 올려 마땅한 분, 바르게 깨달으신 분께 귀의합니다. 제칠 바라문 상윳다. 제일 장 아라한품 다난자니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라자가하에서 대나무 숲의 다람쥐 보호구역에 머무셨다. 그 무렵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어떤 바라문의 아내인 다난자니라는 바라문녀가 있었는데 부처님과 법과 승가에 청정한 믿음을 지니고 있었다. 그때 다난자니 바라문녀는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그녀의 남편 바라문에게 음식을 차려서 가져가다가 넘어졌다. 넘어져서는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 귀의합니다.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 귀의합니다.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께 귀의합니다. 라고 세 번 감흥어를 읊었다. 이렇게 말하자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은 다난자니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런데 이 비천한 여자는 시도 때도 없이 저 빡빡머리 사문을 칭송하는 말만 하는구나. 비천한 여자야, 이제 내가 가서 그대의 그 스승을 논파할 것이다. 바라문이여, 저는 신과 마라와 범천을 포함한 세상에서 사문, 바라문과 신과 사람을 포함한 무리 가운데에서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자를 논파할 수 있는 사람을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바라문이여, 그렇더라도 가십시오. 가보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자 바라드와자 족성의 바라문은 분노하고 마음이 언짢아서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과 함께 환담을 나누었다. 유쾌하고 기억할 만한 이야기로 서로 담소를 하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바라드와자 족성의 바라문은 세존께 게송으로 말씀드렸다. 무엇을 끊은 뒤에 깊이 잠들고 무엇을 끊고 나면 슬퍼하지 않습니까? 어떤 하나의 법 죽이는 것을 당신은 허락하십니까? 고따마시여.
분노를 끄는 뒤에 깊이 잠들고 분노를 끊고 나면 슬퍼하지 않노라. 바라문이여, 분노는 뿌리에는 독이 있고 꼭대기에 꿀이 듬뿍 들어있어서 이런 분노 죽이는 것 성자들은 칭송하니 이것을 끊고 나면 슬퍼 않기 때문이니라. 이렇게 말씀드리자 바라드와자 족성을 가진 바라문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경이롭습니다. 고따마 존자시여. 마치 넘어진 자를 일으켜 세우시듯 덮여있는 것을 걷어내 보이시듯 방향을 잃어버린 자에게 길을 가르쳐 주시듯 눈 있는 자 형색을 보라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시듯 고따마 존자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법을 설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고따마 존자께 귀의하옵고 법과 비구 승가에 귀의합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존의 곁에 출가하고자 합니다. 저는 구족계를 받고자 합니다. 바라드와자 족성의 바라문은 세존의 곁으로 출가하여 구족계를 받았다. 구족계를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라드와자 존자는 혼자 은둔하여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하며 지냈다. 그는 오래지 않아 좋은 가문의 아들들이 집에서 나와 출가하는 목적인 그 위없는 청정범행의 완성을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물렀다. 태어남은 다했다. 청정범행은 성취되었다. 할 일을 다해 마쳤다. 다시는 어떤 존재로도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최상의 지혜로 알았다. 바라드와자 존자는 아라한들 중에 한 분이 되었다.